고요. 분류도 해보고 이런 작업들을 계속합니다. 이해하려는 노력과 함께 해야 곤지암에 있는 올리조트.
저는 강의와 컨설팅을 통해서 리더의 성장을 돕고 있는 리더십 전문가 서인수 노아입니다. 어, 이번 나는 팀장이다의 책은 아홉 명의 리더십 전문가들이 모여서 팀장들의 일상에서 겪는 리더십에 대한 어려움과 이슈에 대한 해결에 도움을 드리고자 일 년 동안 사십칠 개의 케이스와 이에 대한 솔루션을 개발하여 어, 책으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지시하고 통제하는 리더십이 아니고 구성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영감을 부여하고 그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서 최대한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더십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 리더십에 대한 해결책을 나는 팀장이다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니까 함께 협업하는 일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혼자 어떤 성과를 다 내야 되고 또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이 나인팀 투를 통해서 저에게 가장 큰 이익은 옆에 있는 이렇게 같이 일할 수 있는 동료를 얻었다는 것이거든요. 그 책을 쓰는 과정에서 저는 그 어떤 책을 쓸 건가는 사실은 저는 리더십에 관심이 많아서 리더십에 대해서 쓰고 싶지만, 그 이 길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얼마나 성장을 했는가, 그리고 서로 각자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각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얼마나 좀 협업을 이뤄냈는가에 대해서는 한번 좀 돌이켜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각자의 생각이 다른 만큼 어떻게 보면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고 또 전과 후가 어떤, 얼마나 성장했을까를 좀 고민해 볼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